뛰어난 후각으로 각종 사건 사고 현장에 투입되어 결정적인 증거나 실종된 사람, 시신 등을 찾아내는 채취 증거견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부산지방경찰청을 찾았습니다. 부산지방경찰청 과학수사대 체취 증거견 에이스 레오와 신입 시저가 핸들러 김도형 경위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십이 년 채취 증거견을 처음 도입해 레오와 시저를 포함해 현재 전국 열한 개 지방경찰청에 열일곱 마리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어, 이쪽에 있는 우리 견이 레오고요. 어, 올해 아홉 살이고요. 이 아이는 시저입니다. 시저는 올해 처음으로 부산청에 예, 소속돼서 배정받았습니다. 저희 부산청 채취견은 일 년에 평균 한 삼십에서 사십 회 강력사건, 실종사건에 출동하고 있습니다.
채취 증거견의 후각 능력은 인간의 만 배. 한 마리가 수색 인력 오십여 명 이상의 몫을 해내기 때문에 전남 강진 여고생 실종 사건 등을 포함해 범인 추적, 범인에 사용한 범행 도구 발견, 치매 환자 수색 등 실종, 강력 범죄 현장 수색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아, 이 채취견들은 실종자 수색에 임하기 때문에 인명구조를 훈련을 합니다. 그리고 강력사건을 대비해서 어, 시체 수색 훈련과 증거물 발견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채취 증거견은 핸들러에 대한 복종은 기본, 평지, 산악 등 다양한 지형 조건을 접하게 하고 있습니다. 김도영 경위와 함께 수색에 나선 시저. 산악 지형이나 사람이 찾기 힘든 곳, 지문이나 디엔에이 등 증거가 남지 않은 환경에서도 채취 증거견은 약간의 남아있는 냄새만으로도 시신이나 실종자를 찾을 수 있습니다. 먼저 레오가 보지 못했던 환경에서 증거물을 숨기는데요. 증거물에 대한 정보 없이 자연에서 맡을 수 없는 냄새만으로도 손쉽게 증거물을 찾습니다. 이처럼 강력 사건에서 범행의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 있는 범행 도구 등이 유류되었을 때도 채취 증거견의 활약은 중요한데요.
아, 채취견은 주로 임무를 수행하는 곳이 산악이기 때문에 건강한 신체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사람들과 친숙하게 대해야 되기 때문에 친화력이 좋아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어, 집중력과 예, 인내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레오는 김도영 경위와 경찰특공대에서 폭발물 탐지견으로 호흡을 맞추다 이천십이 년 경찰의 채취 증거견이 도입되면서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는데요. 맏형인 레오는 올해로 아홉 살, 내년 은퇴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제가 특공, 경찰 특공대 근무할 당시 레오를 처음 발탁해서 훈련하고 지금까지 호흡을 맞춰오고 있는데요. 당연히 아쉽죠. 어, 그런데 어, 국가를 위해서 지금까지 열심히 일한 레오를 봐서라도 차후에 좋은 주인을 만나서 남은 또 인생을, 견생을 예, 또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또 제가 좋은 주인을 만날 수 있도록 제가 잘 예, 한번 찾아보려고 노력합니다. 날로 지능화되고 계획적인 범죄 현장 속에서 증거물을 발견하기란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 그러기에 우리 채취견들에게 거는 기대 또한 커지고 있는데요. 과학수사의 새로운 기법인 채취증거 기법이 잘 정착될 수 있도록 우리 채취견들과 어, 열심히 한번 해볼 계획입니다.
늘 실전에 대비해 훈련을 하다 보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에너지 소모가 많다는 채취 증거견과 핸들러 김도영 경위. 하지만 우리가 아니면 안 된다는 마음으로 오늘도 최선을 다해 훈련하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채취 증거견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앞으로 경찰견들의 활약 지켜봐 주십시오.